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동법의 정석 임놈.
노동법의 정석 권놈입니다.
네, 저희가 최근에 많은 근로자분들과 근로계약을 체결할 일이 있었는데요.
그쵸?
근로자분들을 채용을 했다라는 그 뜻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자문을 하고 있는 회사에서 신규 채용을 많이 했어요.
음.
그러니까 회사가 이번에 설립이 된 데인데 신규 채용을 하다 보니까 근로계약서를 당연히 써야겠죠.
네.
인사 담당자분들도 이번에 새롭게 오신 분들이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그 자리에 참관을 해서 궁금해하시는 노동법, 근로조건 이런 거를 설명을 해드릴 일이 있었거든요.
네. 저희가 근데 보통은 이렇게 근로계약서 쓰는 자리까지 가서 설명을 해드리는 서비스는 제공은 안 하는데 조금 특이 케이스이긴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랬는데 이제 근로자분들이 근로계약서를 살펴보시잖아요.
네. 네.
살펴보시고 이거는 왜 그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데 이 질문하시는 포인트가 굉장히 신선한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때도 유튜브 각을 뽑고 있었죠.
아, 이럴 수도 있겠다. 이런 거. 음. 그쵸? 저희는 항상 각을 잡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5가지를 저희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는 휴게 시간이에요.
음. 그쵸?
휴게 시간인데 저희가 보통 휴게 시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원칙적으로 어떤 식으로 설명을 드리죠?
네. 저희가 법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는데 근로시간이 4시간일 때는 30분 이상의 휴게시간을 줘야 되고 근로시간이 8시간일 때는 1시간 이상의 휴게시간을 부여해야 됩니다.
네. 네.
그리고 그 휴게시간은 근로시간의 도중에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합니다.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휴게 시간을 몇 시간 줘야 되는지 그 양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휴게 시간을 언제 줘야 되는지 그 시기에 대한 부분, 이렇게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이번에 이제 근로자분들이 많이 질문을 주시는 게 왜 4시간이라고 30분씩 줘야 되는데 6시간이라고 30분을 주느냐, 이거 법 위반 아니냐, 이렇게 많이 질문을 해주시더라고요.
그쵸? 네. 네. 그쵸? 네. 그쵸. 그 4시간 일할 때 30분 이상을 줘야 된다는 게 근로시간의 부여 시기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말씀드렸다시피 4시간에 30분, 그리고 8시간에 1시간은 총량을 의미를 하는 거고 4시간마다 30분씩 부여를 해야 되는 건 아니다.
네.
네, 이렇게 저희가 설명을 드리긴 했습니다.
다만 근로시간 도중에만 주면은 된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일 시작 전이나 일 다 끝나고 쉬고 가라, 이런 거는 안 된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의 오해가 있었는데, 나는 휴게 시간을 받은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로계약서가 잘못됐나? 이러고서는 한번 봤죠.
그쵸?
그랬는데 점심시간 12시부터 1시까지 이렇게 적혀 있는 거예요.
네. 내가 밥 먹는 시간은 당연히 그냥 밥 먹는 시간이고 휴게 시간은 쉬는 시간이니까 일하는 도중에 따로 쉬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근데 점심시간도 휴게시간이죠.
그렇죠. 법적으로는 휴게 시간으로 봅니다.
네. 그렇다 보니까 점심시간만 1시간 부여해도 사실 8시간 일하는 사람은 그것만으로도 휴게시간이 되거든요.
네, 맞아요.
8시간 일할 때는 1시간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네.
그렇다 보니까 점심시간 12시부터 1시까지 하고 1시부터 6시까지 쭉 일하려니까 왜 휴게시간이 없지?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궁금해서 보통 그러면 혹시나 점심시간 말고 실제로 쉬는 시간 없으시냐, 약간 고충 처리 입장에서죠.
네. 네. <laughs> 네.
그렇게 여쭤보니까 실제로 또 있대요.
네.
가끔 뭐 일하다가 조금 이제 여유가 생기면 쉰다. 근데 이제 그런 걸 왜 공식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냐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래도 공식적으로 휴게 시간이 쉴 수 있도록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시간에는 내가 마음 편히 쉴 수가 있는데, 그게 아니고 그냥 짬짬이 쉬어야 되는 거는 눈치를 볼 수밖에 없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회사 측에서도 이때 쉬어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면은 마음 편히 쉴 수가 있는데 계속 불편한 상황에서 쉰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런 점이 아마 좀 궁금했던 점 아니었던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연차 휴가인데요.
네.
연차 휴가도 굉장히 이렇게 꼼꼼히 보시는 것 같아요.
네네.
근데 연차 휴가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 때 어떻게 보통 설명을 드렸죠?
보통은 저희가 연차휴가는 크게 두 종류가 있고, 월 단위로 생기는 연차휴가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연 단위로 생기는 연차휴가가 하나가 있는데, 요 월 단위로 매월 한 개씩 생기는 연차휴가는 입사한 지 1년까지만, 1년 미만 기간까지만 생긴다, 이렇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보통 요거를 월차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많이 질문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까지 연차가 몇 개 발생한 건가요? 많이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데 일단은 1년 동안에는 11개가 발생을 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나서 만 1년을 채운 그 순간부터는 15개씩 이제 연 단위로 이렇게 발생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15개는 연 단위로 15개씩 발생을 하는 거고 월차라고 생각하시는 그 월마다 발생하는 한 개씩 발생하는 연차는 왜 또 발생을 안 하냐, 1년이 넘어간다라고 해서 이거를 되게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저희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 이게 옛날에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법이.
네, 네.
그러니까 개정되기 전에는 매월 발생하는 휴가는 그냥 내가 퇴사할 때까지 계속 생겨요. 그게 이제 실제로 월차라는 개념이었고, 그리고 연 단위로 생기는 이 연차 휴가도 계속 생기니까 같이 계속 갔던 겁니다.
네, 네. 네.
근데 그게 개정이 돼가지고 이 월차라는 거는 사라지고 월 단위의 연차 휴가라고 해가지고 1년 미만 기간 동안만 생기는 이 연차 휴가가 있고, 이 연차 휴가는 1년이 넘어가면은 생기지 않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월차는 최대로 발생을 해봐야 11개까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는 이제 연 단위로 15개, 15개, 16개, 16개 이렇게 발생하는 것만 있다.
네. 그렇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년이 넘어가면 그냥 월차는 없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세 번째로는 계약 기간과 관련이 된 건데요.
그쵸?
이 계약 기간이라는 거는 아무래도 내가 계약직으로 채용이 된 분들이 더 계약 기간을 더 이렇게 중요하게 살펴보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여러분들이 기간제법이라고 해서 기간제로는 2년만 쓸 수 있다. 2년 이상 쓰게 되면은 무기계약직이든 정규직이든 이렇게 전환을 해야 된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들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계약 기간을 보시고 왜 1년만 적혀 있느냐, 2년으로 꼭 해야 된다라고 하던데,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네. 기간제법상 나와 있는 2년은 그 계약직으로 근로계약을 할 수 있는 상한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2년의 상한선 내에서 그것보다 짧게 계약을 하는 거는 사실은 계약 자유의 영역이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한선은 2년이라고 정해져 있지만 그 2년의 범위 내에서는 자유롭게 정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쵸?
그런데 너무 짧게 이렇게 보통 이제 저희가 그런 걸 비판할 때 쪼개기 계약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네.
그렇게 쪼개버려서 계약을 해버리면은 사실 계약을 체결할 근로자가 많이 없을 수가 있죠.
그쵸?
구인난에 시달리겠죠.
네.
<laughs> 네.
<laughs>
그렇다 보니까 보통은 이제 1년 단위로 이렇게 계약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2년째가 됐을 때 전환을 할지 계약 만료할지 이렇게 결정을 하게 되는데 2년을 꼭 체결해야 되는 건 아니다.
그쵸?
네. 네 번째로는 주휴수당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
이 계약서를 보면은 보통은 월급제 근로자분들이다 보니까 주휴수당이라는 항목 자체가 계약서에 나와 있지 않거든요.
그죠? 네.
이 월급이 몇 시간분에 대한 거다라는 것만 나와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주휴수당이 포함된 건가요? 라고 이렇게 많이 궁금해하세요.
네.
어떻게 확인을 할 수 있을까요?
우선 항목은 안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안 나와 있으니까 시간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월급이 몇 시간 분이냐 요런 거는 보통 표시를 해드리니까 이게 주휴수당이 포함된 시간이냐 아니냐 요거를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예를 들면은 1주 40시간 근로자분들은 한 달이 4.345주니까 곱해보시면 174시간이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이게 174시간 분이다 이렇게 바뀌어 있으면은 주휴수당이 포함이 안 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209시간이다 이렇게 하면은 주휴수당까지 포함된 금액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209시간. 네. 네. 마지막으로는 계약 해지 조항에 대한 부분인데요.
네.
보통은 이제 계약 해지 조항을 형식적으로 넣기도 하고 선언적으로 넣기도 하는데 근로자분들이 보기에 조금 나의 그 고용 안정에 있어서 좀 불리해 보인다라는 조항이 있으면은 이 계약서에 사인하는 거를 굉장히 많이 우려를 하시더라고요.
그쵸? 네. 네.
이 조항을 저희가 어떻게 볼 수 있고 근로자 입장에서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우선은 그냥 법적으로 만약에 계약 해지 조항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라고 하면은 그냥 해고 사유다. 그래서 근로계약서에 해고 사유가 들어가 있다 이렇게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거기 근로계약서에 나와 있는 그 사유들이 전부 다 발생만 하면은 해고를 할 수 있는 사유들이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달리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떻게 달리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근로계약서에 이러이러한 사유가 발생을 하면은 무조건 해고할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 그에 따라서 무조건 유효하게 해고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될 것 같고, 노동법이라는 게 있죠.
네. 네.
근로기준법의 제한을 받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 해고 사유라는 거에 대해서 정당한가, 이 사람을 더 이상 이 사업장에서 쓰지 못할 정도로 과한 사유인가, 이런 거를 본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그렇죠. 뭐 보통 보면은 뭐 한 지각 한 번 만약에 했을 때 해고할 수 있다, 즉 해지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도 그 정도로는 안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저희가 최근에 근로계약 체결 현장에서 느낀 것 플러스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려 하실 만한 노동법을 한번 다뤄봤는데요. 오늘도 유익한 영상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